안녕하세요. 감귤랭가이드 제주항공 승무원 정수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어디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냐면요. 한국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아마 무조건 방문하실 곳 강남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는 압구정 로데오에 나와 있고요. 이제 압구정 로데오는 핫플도 많고 이제 명품 거리라 그래서 약간 도쿄 긴자 롯폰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그뿐만 아니고 K스타 로드가 있더라고요. K스타 로드는 한류 문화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해 조성한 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런 귀여운 조형물들 있는데 그 방탄소년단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들이랑 같이 사진 찍어 가시면 진짜 의미 있는 곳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바로 맞은편으로만 가셔도 예쁜 카페들이나 예쁜 식당들이 많이 있거든요. 제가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한 곳 한 곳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럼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압구정 로데오에 핫한 가게들이 진짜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지금 제일 제일 핫한 카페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기 아시죠? 이 차 아시죠? <laughs> 진짜 인스타그램에서 아마 한 번쯤 보셨을 건데 지금 아마 외국분들한테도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you got what I need. I'm thinking that there's no cooling this heat. Can't explain it.
메뉴판을 QR코드로 주신대요. 이것부터 너무 감각 있지 않나요? 여기 그 자리를 먼저 선택하신 후에 그 로비로 내려오셔가지고 주문을 하시면 된다고 하시거든요. 여기가 미국 캘리포니아 리조트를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셨는데 진짜 딱 그 느낌이 나요. 근데 내부도 예쁜데 여기 외부가 너무 예쁜 거예요. 제일 예쁜 자리를 얼른 앉았습니다. 조금 추워도 저는 여기 앉아서 먹어보려고요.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아이스 라떼 이렇게 두 종류 시켰고요. 그 댓글에 어느 분이 저한테 라떼만 드신다고 <laughs> 댓글에 남겨주셨더라고요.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직 맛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래 커피가 깔려 있어가지고 우유 맛이 더 많이 나는데 그래도 맛이 맛있어요. 이 테두리는 바삭바삭하고 마늘 페이스트 엄청 촉촉하고 마늘 맛에 약간 조금 더 향긋한 꽃 향기가 나는 느낌? 잼은 이렇게 두 종류 나오는데요. 지금 딸기잼이랑 살구잼 이렇게 두 종류 있습니다. 뭐 되게 되게 고급스럽게 생긴 버터를 같이 주시네요. 여기다 먹어야겠다, 스콘. 어? 버터가 얼었어요. 여기 좀 발라가지고.
고맙습니다.
하지만 전 굴하지 않겠습니다. 딸기잼을 좀 떠서 여기다 넣어서 먹어볼게요.
예쁘게 먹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잘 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 맞아요? 아니, 오늘 춥나 봐요. 이 버터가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역대급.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따뜻하고 안락한 실내로 대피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 귀여운 계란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반숙남. 소금 없어도 하나도 안 싱겁고 맛있습니다. 감귤랭가이드 별점은요. 공간 점수 4.9점 하겠습니다. 맛은 4.5점 하겠습니다. 공간 오는 재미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호텔 오신 기분 내시고 싶으시면 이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곳은 크로플하면 바로 떠오르실 수 있는 바로 새들러 하우스입니다. 저희가 여기가 원래 그 가방 브랜드였는데 이제 찾아오시는 손님들한테 고마워가지고 뭐 이런 크로플 같은 걸 같이 판매하기 시작하셨다가 지금은 아마 서울에서 크로플을 가장 많이 판매하는 집이 되었다고 합니다. 페스츄리 번이 이번에 출시가 됐다고 하거든요. 또 한국에서 지금 또 유행 중인 것 중에 하나가 대파 크림치즈예요. 그래서 대파 크림치즈를 크로플에 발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역대급 비주얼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윤기 보이시나요? 반짝반짝거려요. 맛있습니다. 한결같이 맛있습니다. 그때 3, 4년 전인데도 그때도 줄 엄청 많이 섰었거든요. 이거 같이 시켜 드세요. <laughs> 대파 크림치즈 이거 하나로 되게 더 특별한 맛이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씹을 때마다 크림치즈랑 그 대파 향기가 같이 나거든요. 너무 시원한 맛이에요. 제일 밑에는 케이크 시트, 그리고 딸기잼이랑 딸기랑 마스카포네 생크림 이렇게 같이 들어간다고 해요. 크로플만 맛인 줄 알았더니 페스츄리 번도 진짜 맛있습니다. 뭔가 바삭하고 폭신하고 이 세 개 조화가 아주 끝내줍니다. 아, 맞다. 이렇게 깨는 거 한번 했어야 되는데 아직 프로 유튜버가 아닌 것 같습니다. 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반 생각하시는 그 커스터드 크림보다 되게 쫀쫀한 느낌이에요. 약간 푸딩 같기도 하고. 근데 이 바삭한 얘랑 어울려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솔직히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 크림치즈. 이 크로플에 올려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감귤랭가이드 별점은요. 이 친구들 5점, 이 페스츄리 번도 4.95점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다 먹을게요. 너무 맛있으니까. 제가 다 먹을게요. 네, 감귤랭 가이드가 한국 문화를 이제 외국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컨텐츠잖아요. 외국분들이 한국에 대해서 또 좋아하시는 게 뭔가 생각해보니까 안경이 있더라고요. 한국은 안경 맞추면 진짜 금방 나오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까지 빨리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안경 예쁜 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곳에 모시고 왔습니다. 그러면 내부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게요. 되게 다양한 브랜드들을 모아가지고 같이 판매하고 있는 편집샵이라고 합니다. 되게 고급 안경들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tax refund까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방문하시면 되게 진짜 이득이신 거 아닐까요? 어때 순식간에 되게 옷 잘 입는 사람 된 것 같지 않아요? 저희 감독님이 제 옷 참아오고 계시는데요. 도수 검사랑 안경 렌즈 나오는데 15분에서 20분 정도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 안경점에서 직접 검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눈에 있는 그 병까지도 확인해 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그 오셨던 외국인 분들이 눈에 문제가 있는 걸 발견해서서 병원에 인계해 주시기도 하셨대요. 선글라스도 맞추시고 눈 검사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희 회사는 안경을 쓰고 근무를 할 수 있는 항공사지 않습니까? 다음에 여기 와서 안경을 맞춰가지고 예쁘게 한번 쓰고 다녀볼게요. 저희 감독님이 제 옷 참아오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실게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네, 저희는 신사에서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근데 사실 한국인들의 소울 푸드는 구이 음식이거든요. 약간 삼겹살, 갈비 이런 거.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는 소갈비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남영동이라는 동네에서 되게 유명한 식당인데 여기 신사에도 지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나라마다 다양한 BBQ 스타일이 있지만 이번에는 코리아 스타일의 BBQ를 보여드릴게요.
헉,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해장국이랑 이 칡냉면이 일단 기본으로 제공이 된대요. 이게 또 한국인의 정 아니겠습니까? 맛있게 먹는 방법이 적혀 있거든요. 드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 근데 이거 진짜 품질 좋은 게 느껴져요. 이야. 소금 먼저 찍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버터를 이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다. 사실 소고기 자체가 맛있어서 소금만 찍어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갓 장아찌가 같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김치의 한 종류인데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씹을 때마다 안에 배어있는 그 간장 양념이랑 맛있는 소고기랑 같이 씹히는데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장아찌 일단 와사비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일단 사실 이 집은 고기 자체가 너무 질이 좋고 너무 맛있어서 뭐랑 먹어도 이미 너무 맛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양념갈비랑 이런 물냉면 아니면 비빔냉면이랑 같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주 살짝. 근데 진짜 이 두 조합은 제발 드셔보세요. 이 양념된 고기도 너무 맛있고 냉면도 너무 맛있어요. 저희가 이거 하루에 한정 판매하는 백골라면을 주문을 했었는데 근데 여기 안에 골수가 있어가지고 긁어서 드시면 된다고 하세요. 지금 여기저기서 감탄사가 들리고 <laughs> 있습니다. 그냥 그거 맛이네요. 대창 속 안에 있는 그 기름 맛? 안 이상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뭔가 진짜 맛도 있는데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그 돈코츠 라멘 그런 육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태백 고랭지 김치라고 합니다. 약간 시큼한 맛이 나는 묵은 김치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반찬으로 나오는 이 선지 해장국은 이거는 소피를 굳혀서 만든 음식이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이럴 수가 있어요. 그냥 갈비 들어있는데요. 철분도 많고 건강에 좋아서 해장국 같은 걸로 많이 드세요. 그래서 제가 못 먹는 음식이 많아가지고 저희 선배님이 선지해장국을 대신 먹어주기로 하셨어요. 선지 냄새가 하나도 안 난다면서 맛있다고. 근데 국물은 이미 너무 맛있어요.
이 안에 있는 고기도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여기 고기만 마시는 줄 알았는데 다른 찬들도 이미 다 너무 맛있어요. 감귤랭가이드 별점을 이제 드릴 건데요. 여기는 4.8점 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근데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코스 요리처럼 마지막 라면까지 다 드실 수 있고요. 뭐 예쁜 핫플이나 예쁜 감성 넘치는 그런 곳들도 있지만 진짜 로컬 맛집 같은 곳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것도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는 고구마에 김치 얹어가지고 많이 먹거든요. 이 두 가지 조합이 끝내줍니다. 네, 제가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공간은요. 올해가 토끼의 해잖아요. 그에 맞게 스피커라는 곳에서 지금 토끼전이라는 전시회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브랜드랑 협업도 하고 사진전도 하는 복합 문화공간이라고 해요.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여러 방에 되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개성 있게 꾸며놨다고 하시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기다란 통로가 토끼굴을 형상화한 거라고 하셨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벌써 전시가 기대가 됩니다. 제가 처음으로 구경할 곳은 나난 작가님의 행복과 행운 사이라는 전시장입니다. 여기는 그 윤경덕 작가님이 직접 만드신 토끼가 함께 있는 방이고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등장하는 토끼가 환상의 세계로 여행을 처음 안내한 것처럼 전시를 해놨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몽환적으로 예쁘게 꾸며두셨을까요? 제가 다음으로 구경시켜드릴 곳은 김충재 작가님이 꾸며놓으신 방이라고 하시거든요. 직접 흙을 쌓고 다듬는 시간을 갖는다고 하시는 걸 보니까 다 손으로 이렇게 만드시나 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작가님의 방 앞에 서 있는데요. 이곳은 에스더 버니 작가님의 Esther Loves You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귀를 기울여 분위기를 살펴야만 했던 타지에서의 주변인으로서의 삶을 에스더 버니 한쪽으로 기울어진 귀와 눈동자로 형상화했다고 하시거든요. 앞쪽에서 에스더 작가님의 그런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작품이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그린 스케치들도 이곳에 있어요. 이런 굿즈들도 있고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희가 그 다음으로 구경할 곳은 크리스티안 스톰 작가님의 Down the Rabbit Hole이라는 방입니다. 그 토끼의 해를 주제로 전통적인 그래피티 기법과 그래픽 일러스트레이션을 사용하여 작품을 표현하셨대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으시다면 여기 리셉션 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 다양한 종류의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죠? 많은 전시 중에서도 제가 가장 기대했던 샤이니 키와 DHL의 만남. 이곳은 그 샤이니 키님이 뮤비에서 사용하셨던 그 소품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 그때 사용했던 샘플링했던 음악도 있다고 하거든요. 키님이 뮤비에서 직접 사용하셨던 그 헬멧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그림인가 봐요. 네, 저희는 여기저기 재밌게 구경을 해봤는데요. 신사하우스에는 A동, B동, C동이 있었는데 이 세 가지를 다 너무 알차게 꾸며두셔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구경했거든요. 또 나중에 다른 전시도 곧 한다고 하시거든요. 방문하시기 전에 꼭 공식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하신 후에 방문하시길 추천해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장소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다 구경을 마치고 이제 배가 고파서 맛있는 걸 먹으러 왔는데요. 신사동에 되게 되게 핫한 전집이 있습니다. 여기가 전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 막걸리가 있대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한국 전통 음식들을 모아서 판매하는 곳인 것 같아요. 요게 되게 맛있다고 유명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막걸리를 시키고 거기에 꿀을 추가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십시오.
진짜 처음 보는 전의 비주얼이에요. 전이랑 함께 먹어야 되는 장아찌가 같이 나왔고요. 하얀 소스랑 케첩이 같이 나왔습니다. 오! 근데 안에 진짜 치즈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오리고당을 찍어서 진짜 맛있어요. 일단 이 겉에 있는 얘네들이 엄청 바삭바삭하게 씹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약간 감자칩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제가 요 가운데 있는 부분 찢으니까 치즈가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치즈맛 왕창 나고 여자분들 다 좋아하실 만한 맛입니다. 양파를 올려가지고 고르곤졸라 그런 느낌이기도 한데 이 치즈랑 같이 너무 잘 어우러져가지고 말해 뭐해요. 너무 맛있어요. 수육과 갓김치 그리고 모듬전이 나왔습니다. 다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전 중 하나입니다. 깻잎전. 새우젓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돼지고기랑 두부랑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 거라고 하셨거든요. 그럼 이거 완전 건강식 아니에요?
치겠잖아. <laughs>
그 다음으로는 동그랑땡을 먹어볼게요. 이 새우젓이 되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근데 많은 전들 중에서도 특히 더 맛있습니다. 씹으면 그 고기 식감? 육즙이 다 나오고 아주 맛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메뉴인 수육 먹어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부추 무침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미나리다. 약간 한국의 고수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입안 자체가 다 개운해지고 그리고 이 소스가 되게 새콤달콤한 소스여서 이 보쌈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드셔보셔야 됩니다. 이 메뉴 이름이 수육과 갓김치잖아요. 그래서 수육이랑 갓김치를 한번 넣어 먹어보겠습니다. 갓김치도 제가 원래 좋아해서 당연히 맛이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미나리가 1번인 것 같아요. 요 겉절이 같은 김치랑 먹으면 요거 또한 진짜 맛있습니다. 꿀을 완전 큰 조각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여기에 막걸리를 부어서 잘 섞어 먹으면 된다고 했거든요. 막걸리 맛이 너무 많이 나요. <laughs> 아직 입맛이 좀 어린애 입맛인가 봐요. 그래서 감귤랭가이드 별점은요. 치즈 감자전 4.8점, 요 모듬전도 4.8점, 그리고 수육은 4.5점 하겠습니다. 막걸리. 근데 다른 분들은 다 맛있다고 하셨거든요. 오늘은 저랑 같이 강남을 구경을 해봤는데요. 즐거우셨나요? <laughs> 다음 달엔 아마 봄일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따뜻한 봄나들이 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귤랭가이드와 제주항공 유튜브를 구독해주시는 모든 여러분, 늘 감기 조심하시고 이제 미세먼지 심하니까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